신센구미 열한 번째, 야마자키 스스무.
斎藤はじめさん。私ですよ。
誰だ？
おっと、失礼しました。お話しするのはこれが初めてでしたね。新選組監察の山崎と申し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三番隊隊長殿。
観察？
新選組の中でも情報収集や偵察に特化した部隊です。だからこの手の変装はお手の物というわけです。あなたをお待ちしていました。ここは寺田屋へ帰るには必ず通る道ですからね。
俺のこともそれくらいは調べがついてるってわけか。
そういうことです。これからはくれぐれも行いにはお気をつけください。どこで誰が見ているかわかりませんから。
それでなんでこんなところに？
東堂さんから話は聞かれていますね。三番隊の脱走大使の件です。
脱走大使？ああ、確か秋元って男だったな。
そうです。その秋元の居場所がつかめました。奴を捕らえるのは斎藤さんに一任されているかと。
ああ、そう聞いている。で、秋元ってのはどこだ？
祇園の日向屋という店です。のんきに馴染みの女と飲んでいるようで、愚かなやつです。大方、今日から逃げ出す前の思い出作りといったところでしょう。
なるほどな。わかった、すぐ向かう。
初の任務ですから、くれぐれもご注意を。では、失礼いたします。
온순하고 말이 적었던 야마자키 스스무는 입대 후 일 년도 지나기 전에 쇼시시라베야쿠 겸 감찰에 발탁되었다. 탐색이나 정보의 수집에 탁월했던 남자가 수집했던 내용은 콘도와 히지카타의 유익한 판단 자료가 되었다. 칼로 사람을 베는 실전 요인이라기보다도 신센구미의 두뇌 역할을 했던 존재라고 할 수 있다. 신센구미는 치안유지라는 이름 하에 막부의 적대적인 사람을 제거하는 집단이다. 전투 집단인 이상 검솜씨가 뛰어난 오키타 소오지와 나가쿠라 신파치에게 시선이 모이는 것도 당연하지만 야마자키는 각광을 받지 못하는 존재였다. 수많이 있는 신센구미의 멤버 랭킹을 봐도 반드시 등장하는 오키타, 나가쿠라에 반해 야마자키의 이름이 상위에 올라가 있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눈에 띄지 않은 존재였다는 것이 야마자키의 우수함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쇼시시라베야쿠는 초슈의 번사나 존왕양이파 등 적의 탐색, 동향의 정보 수집을 행하는 직책이다. 이런 종류의 일은 상대방이 눈치를 채면 안 되는 것은 말할 필요도 없으며 한국의 국정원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다. 상대방이 나의 존재를 의심하면 모습을 감추거나 말을 조심하거나 하기에 처음부터 새로 조사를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변장이나 본명을 사용하지 않고 일반 서민들과 함께 생활했으며 밀정 혹은 탐정으로 표현해도 무방할 것이다. 야마자키는 이런 출중한 재능을 가진 인물이었다. 신센구미의 두뇌라고 하면 부장인 히지카타 도시오를 떠올리는 사람이 많다. 조직화된 집단을 만들었고 신센구미를 크게 키웠던 남자이다. 확실히 히지카타가 없었으면 신센구미는 교토에서 단순한 자그마한 조직에 불과했을 것이다. 검솜씨가 뛰어난 사람들이 모였지만 히지카타에게는 야마자키 같은 존재가 반드시 필요했던 것은 아닐까. 가택수사를 하더라도 장소가 특정되지 않으면 힘들고 신센구미라는 이름을 내걸며 수사를 해도 상대방이 바른 정보를 가르쳐 줄 거라고는 할 수 없다.
히지카타의 의도를 파악하며 기대 이상의 성과를 올릴 인물이 필요했던 것이다. 야마자키는 칸사이 출신으로 교토와 오사카의 지리와 지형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있었고 또 본가는 의약품의 판매와 제조를 생업으로 하는 도매상이었기에 유력한 상인 집안과도 통하고 있었다. 오사카의 길 안내와 상인들로부터 자금 조달 등으로 활동한 야마자키였지만 지리와 지형에 대한 상상 능력과 현지 사람들과의 인맥은 쇼시 시라베야쿠에서는 필수적인 요소이다. 더 나아가 그 지역에서 상세하고 넓은 인맥이 있는 인물은 어쩌면 사회 이면의 정보도 취득하기 쉬울 것이다. 하지만 야마자키는 지하사회의 인물은 아니었고 지하사회의 정보를 입수하며 정확한 분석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 그 정보력을 유감없이 발휘한 것이 이케다야 사건, 즉 신센구미의 이름을 교토에 떨쳤던 사건이다. 사건 당일 야마자키 행동은 다양한 설이 있지만 적어도 이케다야 사건에서 신센구미가 공작을 노렸던 것은 야마자키의 정보가 없었다면 불가능했다. 야마자키의 탐색에 의해 양이파 지사 후루타카 슌타로의 소재가 명확해졌다. 되를 만드는 집에 들어간 신센구미는 후루타카를 체포, 무기와 탄약, 다른 번 번사들과의 편지, 혈서를 압수했고 콘도 히지카타에 의한 혹독한 조사에 견디지 못한 후루타카는 자백을 했다. 교토 수호직을 맡고 있던 마쓰다이라 슌가쿠 살해와 천황을 초슈로 납치할 계획 등을 알 수 있게 되었다. 이 계획의 실행을 위해 그리고 후루타카를 구출하기 위해 지사들이 모여있던 곳이 이케다야였고 신센구미는 이 계획을 저지하기 위해 움직였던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막부 신센구미가 말하는 역사의 일부분이고 다른 견해도 알아보자. 후루타카의 자백을 신센구미가 날조를 해서 존왕양이파를 없애려고 했다는 생각이다. 즉 지사들은 억울하게 체포되고 죽음을 맞이했다는 것이다. 그 후의 신센구미 약진을 보면 이러한 날조와 거짓이 전혀 없었다고는 단언할 수 없다. 다만 말할 수 있는 것은 어느 쪽이 진실이라고 해도 신센구미의 이름이 단박에 유명하게 된 것은 야마자키의 정보력의 덕분이라는 것은 틀림이 없다. 히지카타는 특히 야마자키를 신뢰했다고 전해지고 있다. 모인 정보를 바탕으로 행동대원들은 즉각 실천으로 옮겼고 지휘를 했던 히지카타는 정확한 정보를 요구했으며 야마자키는 히지카타의 요구에 충실히 임했다. 어쩌면 히지카타가 물었을 때 야마자키는 적의 의도와 일어날 수 있는 상황까지도 설명했을지도 모른다. 물론 히지카타는 다른 사람의 감시를 세리자와 카모만 한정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야마자키는 히지카타의 의도를 충분히 그리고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었기에 히지카타에게 다양한 정보를 제공했던 것이다. 온이라고 불린